여기서부터 월드컵 경기장. <gasps> 아니 근데 이거 줄이 어디가 끝인지 어떻게 알아? 말이 안 된다 진짜. 케타포 한 오 일치 합친 것 같다. <laughs> 아, 포트 예쁘다. 아, 여기 설명 있네. 음, 받았어요. 예준이.
실제로 만화를 찢었습니다. 버추얼 아이돌 그룹 플레이브 소개합니다.
안 보여.
네, 먼저 사진 촬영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고요. 이번에는 오른쪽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
반갑습니다.
오프라인 콘서트에 참여하게 된 건 오늘이 처음이라고 들었는데 함께하게 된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큰 오프라인 콘서트에 저희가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저희 오늘을 위해서 준비 많이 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준, 노아, 하민 씨는 지난 칠월에 아이돌 라디오에 출연도 하셨잖아요. 그때 노아 씨가 대형 스포를 하고 가셨는데 오늘 무대도 대형 스포 하나 부탁드립니다.
사실 그때 노아 형께서 모든 스포를 다 하셔가지고 더 이상 또 스포가 남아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있습니다! 오늘 스포! 저희 오늘 Dear Free랑 I Just Love Ya 노래 할 거예요.
저도 스포 아닌가요? <laughs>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순서?
아, 이 정도는 돼야 대형 아닙니까?
아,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의상 컨셉도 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간단하게 오늘의 오오티디 짧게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저희 의상 컨셉은 저희 신곡 여섯 번째 여름의 컨셉인데 어, 저희의 청춘과 서사를 담은 컨셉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무대를 기다리고 있을 플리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플리 여러분들 무대 진짜 많이 기대하셨을 텐데 저희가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그 기대 이상의 무대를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티스트 분들 무대도 많이 있으니까 다 끝까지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인사를 드릴까요?
네.
네. 둘, 셋.
감사합니다.
보여줘. 예금이 보여줘. 아씨, 떨려.
영원을 말한 조금 길은 어둠 속을 지나면 반짝일 거라고 소나기가 내려오면 나는 잠시 눈을 감아 눈이 부신 그날의 기억은 기적이니까 좀 더 멀리 멀리 닿을 수 있을까. 결국엔 여정은 마침표를 찍을 수만 있다면 지나간 우리 그날은 바뀐 길이 아닐걸 잘 알아.
반복되는 계절의 중간에 있어 그토록 바랬던 어둠 속에 빛을 찾고 말았어. 너에게로 달려가 이 시간을 넘어서 난 이곳은 여섯 번째 여름의 시작이었단 걸 꿈꿨어. 나도 마치 눈물 같아. 내일 밝아도 결국 쏟아진다. 하염없이 달려온 길 위. 속도를 올렸어. 망설이다 전부 다 놓쳐버릴까 또 일곱 번의 여름은 없을 거라고. 끝이 없던 형의 곡선 결국 같은 곳을 지나왔어. Yeah. 닿을 수 있을까? 결국엔 여전히 마침표를 찍을 수만 있다면 마지막 한 방울의 결말은 어떤 길이 하늘 걸 잘 알아. 반복되는 계절의 중간에 있어 그토록 바랬던 어둠 속에 빛을 찾고 말았어. 너에게로 달려가 이 시간을 넘어서 난 이곳은 여섯 번째 여름의 시작이었단 걸 꿈꿨어. 꿈일까 꿈일까 우리 함께하는 이 순간 마법 같은 하루가
결국은 사라질까?
그칠까 그칠까 찬란히 반짝이던 눈물의 기적 빛나줘.
막내는 한노아, 재밤이, 도너, 하미, 플레이브, 영원하자.
반복되는 계절의 중간에 있어 그토록 바랬던 어둠 속에 빛을 찾고 말았어. 너에게로 달려가 내 시간을 넘어서 난 이곳은 여섯 번째 여름의 시작이었단 걸 꿈꿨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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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플레이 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이돌 라디오 Live in 서울에 오신 여러분, 저희 무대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저희가 데뷔 이후에 처음으로 이렇게 큰 네. 서울 월드컵 경기장 무대에 서게 되어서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플리 최고예요. 네, 그럼 각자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플레이브의 야생 늑대 공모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노란머리 알파카 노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리더 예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플레이브 분홍머리 밤비입니다. 와, 밤비. 예. 어, 안녕하세요. 플레이브의 막내 하민입니다.
아. 네, 방금 전에 들려드린 노래는 플레이브의 여섯 번째 여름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직접 작곡, 작사, 안무까지 만든 이 노래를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어, 너무 벅차오르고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올해 삼월에 데뷔해서 지금까지 정말 숨, 숨가쁘게 활동해 왔는데요.
네.
어, 버추얼 아이돌로서 이렇게까지 많은 사랑을 받게 될 줄은 저희도 정말 몰랐습니다.
맞아요.
우리 플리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저희 곡명인 플레이브에는 노래를 통해서 꿈을 다시 재생한다는 뜻도 담겨 있는데요. 어, 저희의 꿈을 플레이해주신 우리 플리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와 예준 씨, 노아 씨가 아이돌 라디오에 출연해 에이티즈, 홍중, 윤호 선배님과 즐거운 시간 보냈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아이돌 라디오와 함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싶어요.
아. 어, 근데 혹시 벌써 끝나는 거예요? 왜, 왜요? 왜요? 왜?
아직 끝이 아닙니다.
네, 다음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왜요 왜요 왜입니다.
오! 관객 여러분, 저희 이번 무대 함께 해주실래요?
해주세요.
왜냐하면 응원법 있습니다.
오!
오케이. 저희가 왜요 하면 왜요 왜 외쳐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연습해볼까요?
너 정말
왜요 왜요
왜요 왜 왜요 왜.
자, 좋습니다. 여러분 목소리와 함께 잊히, 잊혀지지 않을 구월 이십삼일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신나게 무대 즐겨봅시다. 여러분 콘서트 끝까지 재밌게 보시고 집에 조심히 귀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왜요 왜요 왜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플레이
감사합니다. 아이돌 라디오 그리고 플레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어, 옷 저거 그냥 저거 입고 하는 거야?
The number you have dialed is not available at present. Please leave your message after the beep. Make it go click, click. Make it go mad, mad. Make it go red, red. I know, I know, but 난 정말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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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I don't wanna hear anymore. 정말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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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I don't wanna hear anymore. You make a trend 흔해 빠진 밈들은 전부 꺼. You make a friend friend들은 아는 fake 모두 모여.
여기로.
Muscle 아는 shake it, muscle we brother. 놈들은 뭐야 집에 안 갈 거야.
오늘의 소감.
어,
블래스트는 빨리 단콘을 준비해라.
재밌었고, 반딧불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맞아요. 플리 너무 감동.
플리 대박.
블랙 빨리 우리 단콘 단콘 해주세요, 윌리엄.
플리, 플리 고생했어.
<laughs> 바이.